아마 지난 방송 했었을 때 정확하게 가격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한 이 즈음, 그러니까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하여튼 이 즈음 방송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제 기억에. 저점 이렇게 찍고 반등이 나와서 이렇게 이제 A, B, C 파동이 나온 걸 수도 있고, 아니면 한 번 더 열렸을 수도 있다. 한 번 더 떨어질 수도 있다. 근데 확실한 건 한 번 더 떨어지면 밑에서 매수를 받으면 정말 좋은 자리다. 왜냐면 매물대 하단이고, 그리고 떨어졌을 때 깊게 떨어지지 않으면 30분봉 또는 시간봉 확인하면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서 가격은 떨어졌지만 RSI는 덜 떨어지면서 상승 divergence가 나올 거라고 했죠. 그래서 실제로 가격이 많이 폭락하지 않고 떨어지자마자 V자로 반등이 왔기 때문에 RSI도 30분 보시면 많이 안 떨어지고 V자로 반등이 오면서 가격은 떨어졌지만 RSI는 떨어지지 않고 올라오는 상승 divergence가 형성됐죠. 형성되면서 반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모습 그대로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그 다음에 제가 주의할 점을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, 하나는 내가 여기 삼각수렴을 봤으면 삼각수렴이 아니다라고 판단되는 자리가 이 지점보다 밑으로 가격이 떨어져야 삼각수렴이 아닌 게 확정이 되거든요. 지난번에 아마 시장을 A, B, C, D, E 이렇게 갈 거라고 분석하셨던 분은 아마 여기가 저점일 거라고 생각을 해서, 어쩌면 여기가 저점일 거라고 생각해서 아마 이 저점을 깬 이 가격이나 또는 이 추세를 깬
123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이 가격에서 손절을 했거나 약익절을 하셨을 수 있어요. 그쵸? 그랬는데 그렇게 보면 안 된다는 거죠. 안 되는 거고, 삼각수렴이 깨지는 건 밑에 각도는, 삼각수렴의 각도는 정해진 게 없어요. 이게 약 한 몇 도나 될까? 이게 한 45도 될 것 같고, 이게 약 한 30도 될 것 같은데, 45도냐 30도냐 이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몇 도일지는 중요한 게 아니고, 다만 제가 지난번에 주의사항을 말씀드렸던 건 이걸 이렇게 봐서 여기서 지금 롱매수를 들어가게 되면 한 번 더 떨어지게 되면 여기서 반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해서 여기서 추가 롱매수를 이 부분에서 들어가야 되는데, 그렇게 되면 평단이 이쯤으로 셋업이 될 거고 중간쯤 가격으로 셋업이 될 거고, 그러면 손절 라인이 여기가 되는데, 그러면 평단이 한 35,000쯤 되고 손절이 3만에 나가면 손절 라인이 너무 크죠. 그렇기 때문에 저 레버리지로 하더라도 손절이 너무 멀기 때문에 손해가 크게 날 수 있어서, 그래서 지금 차라리 이 자리를 기다려보는 게 낫지 않겠나, 여기로 분할로 진입하는 것보다 이 자리를 기다려서 들어가는 게 낫지 않겠나 라고 권고 말씀을 드렸고, 저도 이 자리를 기다려서, 포지션이 없기 때문에 이 자리를 기다려서 롱 포지션에 들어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가격이 오른 듯 싶다가 또 떨어졌고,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 제가 뭐라고 했어요? 떨어지는 걸 자신 있으면 떨어지는 걸 받아도 되고, 자신이 없는 초보분들은 제가 언제 매수하라고 했어요? 떨어졌다가 꺾이면서 RSI가 반등이 올라왔었을 때 매수하라고 했으니까 제 생각에 좀 늦게 매수했어도 한 이쯤은 매수하지 않았을까 싶어요. 34,000 후반에서 35,000 초반 정도에서 매수하지 않으셨을까 싶어요. 그래서 제 방송을 보고 본인의 것으로 소화를 한 다음에 매매를 했다라고 하면 최소한 이 시점 34,000 후반 아니면 35,000 극 초반에는 매수를 들어가셨어야 하는 게 맞아요. 이게 맞고, 저도 이 즈음에 들어갔어요. 이 즈음에 매수를 들어갔어요. 들어갔었고, 저는 이제 조금 더 빨리 어디서 들어갔냐면 이 밑에서 조금 빨리 매수를 들어갔거든요. 제가 아마 평단이 되게 좋았었을 거예요. 34,000 초반 정도였었을 건데, 제가 아쉽게도 이거를 저 같은 경우 이제 매매했던 거를 복귀를 해보면 여기 좀 실수를 했거든요. 뭐냐면 여기서 단기간 5분봉 모습 보고 아, 조금 더 이 자리까지 한 번 더 빠지겠다라는 생각에 제가 여기서 롱 매수한 걸 여기서 팔았어요. 여기서 팔고 밑에서 한 번 더 매수해야겠다 싶었는데 이 자리를 안 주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산 걸 여기서 팔고 언제 매수했냐, 다시 여기까지 안 주고 고점을 뚫길래 여기서 재매수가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매수했고 아주 약익절했고 재매수했고, 그 다음에 이 부근에서 최고점은 아니고 이 부근에서 익절했고, 그 다음에 이 부근에서 다시 익절했고, 그래서 매수했고 1차 익절, 2차 익절했고, 그 다음에 떨어질 때 여기서 매수했고, 그러니까 정확히 이제 비중이 중요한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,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한 걸 25% 매도, 25% 매도 해서 절반을 들고 있었어요. 왜냐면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롱 포지션을 무조건 들고는 있어야 된다는 생각에 25% 매도, 25% 매도 해서 절반 들고 있었고, 절반 매수한 걸 또 절반 매도한 거를, 그러니까 여기서 차익 실현했죠. 매도한 만큼 여기서 매수를 했고요. 그리고 올라왔는데 또 한 번 더 아주 짧게 한 번 더 빠지겠다는 판단에 여기서 절반을 매도했고, 그 다음에 정확하게 이 밑에서 한 번 더 매수를 했어요. 이렇게 매수를 해왔습니다. 여기서 매수를 했어요. 그래서 매수했고 실수로 잘못 팔았죠. 홀딩을 했었어야 되는데 한 번 더 빠져서 여기서 살 생각에 매도를 했는데 올라가서 고점 뚫는 모습에 바로 추가 다시 매수에 진입했고, 이건 좀 그래서 안 좋은 매수였어요. 원래대로라고 하면 이 과정이 없어야 돼요. 여기서 매수하고 매도 매도 추가 매수, 그 다음에 지금까지 홀딩해야 정상인데 여기서 좀 삐끗했죠. 실수를 했어요. 그래서 매수하고 익절을 짧게 가져가 버리고, 그 다음에 추격 매수를 다시 하고, 그 다음에 25% 매도, 25% 매도, 절반 롱 포지션 가져간 상태에서 밑에서 매수 50% 매수해서 평단을 이쯤으로 셋업을 해두고, 상단을 이쯤으로 셋업을 해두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매도 약익절하고 한 번 더 빠질 때 밑에서 추가 매수를 딱 해가지고 지금 이제 평단이 결국에는 35,132가 평단인 거고, 그 다음에 아까 올라왔었을 때 포지션을 조금 덜었어요. 덜어서 전고 부근에서 혹시나 내가 틀렸을 수 있으니까 1차 저항 구간이죠. 여기서 익절을 한번 했고, 그 다음에 지금 또 절반 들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해왔습니다. 이렇게 매매를 했어요. 뭐 전반적으로는 나쁘지 않았는데 여기가 삐끗했죠. 여기가 삐끗을 해서 여기가 이게 거래를 안 했다라고 하면 이게 좀 좋았을 텐데 이렇게 삐끗을 했고, 다만 이제 조금 이제 제가 여기서 추가 매수를 들어가서 평단이 35,700 정도였거든요. 역지정이 밀리더라고요. 여기 한 150불 밀려서 35,700쯤 들어갔는데 35,700에 들어왔던 롱 포지션이 어떻게 됐어요? 지금 평단이 35,100이죠. 여기까지 낮춘 거예요. 낮춘 거. 어떻게 낮췄냐? 익절하고 재매수하고 또 익절하고 재매수 해가지고 이 과정을 통해서 평단을 거의 바닥으로 35,100이니까 한 이쯤, 평단을 한 이쯤으로 셋업을 한 거죠. 35,100이니까 이쯤, 아이고 움직이지가 않냐. 이쯤으로 셋업을 한 거죠. 그러니까 거의 잘 잡은 것 같아요. 35,700대 평단을 한 100대까지 낮추고 익절 과정이 있었으니까 이 중간 과정 매매는 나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. 그러고 너무 예상했던 것처럼 뻔하게 올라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꺾여서 반등 나오면 30봉 divergence 또는 시간봉 divergence 생기면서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고, 이러면 이제 이 구간에 왔었을 때에는 확신이 있었어야 돼요. 아, 이 지점이 깨지지 않는구나. 왜? 여기 추세 전환 신호가 나왔으니까. 그러면 올라갔다가 조정이 오더라도 다시 올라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홀딩을 하셨어야 하고, 또는 이 지점에서 롱매수를 못 들어가셨던 분들은 이 가격을 줬으면 아, 이 지점이 깨지지 않는구나. 여기가 A 파동이 나온 거고 이제 B 조정이 나온 거고 C가 올라가겠구나 라고 해서 혹시 이 부분에서 매수를 못 하신 분들은 여기서라도 매수를 들어가셨어야 돼요. 다시 매수 기회를 준 거거든요. 왜냐면 이 자리 같은 경우는 내가 정한 손절 라인 여기잖아요. 손절 라인이 제법 가까워요. 제법 멀지 않아요. 그랬을 때 여기서 롱매수를 했었을 때 익절은 어디서 나가겠어요? 1차 익절은 여기서 나가고 2차 익절은 여기서 나가거든요. 2차 익절은 여기서 나가는 거거든요. 전고를 넘겨서 4만 중반에서 나가요. 그러면 보시면 익절 라인이 1차가 이렇고 그 다음에 2차가 이래요. 그 다음에 손절 라인이 어떻게 되냐면 이만큼이거든요. 아이고, 이게 왜 이렇게 됐냐. 손절 라인이 이만큼이거든요. 보이시죠? 손익비가 엄청 좋은 자리잖아요. 손익비가 엄청 좋은 자리잖아요. 누가 와서 또 어그로를 끄나. <laughs> 아유, 그분한테 도움이 안 돼요, 그런 말. 아무튼 그렇고 다시 이어서 얘기하면 이 자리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가격이 반등이 나올 자리였죠. 매물대 하단이면서 여기서 가격이 꺾이면 C wave가 완성되는 지점이었어요. 상승 divergence와 함께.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이 와서 반등이 나왔을 때는 C wave가 완성됐다고 판단을 하고 가격 되돌림을 주면 롱매수를 여기서 들어갔었어야 되는 자리예요. 손절 라인이 짧고 목표 라인이 엄청 길죠. 그러니까 지금 익절 라인이 이 파란색인 거고 손절 라인이 이 빨간색인 거면 딱 봐도 손익비가 최소한 얼마냐? 최소한 5대1 이상 돼 보이죠. 최소한 5대1 이상 돼 보이죠. 그러면 들어가는 자리예요. 근거도 확실하겠다. 손절은 짧게 익절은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자리겠다 하면 당연히 할 수 있는 거죠.
그 다음에 이거 후원 알림 껐더니 또 후원 알림이 안 나오네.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. 아싸오야님. 아무튼 이제 여기 밑에서부터 뭐 예상했던 모습 거의 그대로 흘러나오고 있어가지고, 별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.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들어갈 자리가 아니죠.